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문수 응원 산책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 산책하기 위해서 여기 석촌호수에 나왔는데요. 아, 이거는 어, 지금 보고 계신 예, 영상은 아주 재미있는 건데요. 제가 별도로 네, 어, 우리 구독자님과 시청자님들한테 재미있는 이 영상이 예, 만들어질 것 같아서 제가 지금 고정시켜 놓고 있는데요. 어, 한번 보시면은 예, 영상이 좋습니다. 한번 예, 보시겠습니다. 김문수 응원 산책. 여기 석촌호수에 나와 있습니다. 아, 제가 이 석촌호수 어, 주변 잠실에 사는데요. 아, 이렇게 좋은 곳이 있는데 어, 제가 항상 집회 현장에서 투쟁을 하고 집회에 영상을 송출해 드리기 때문에 아, 집, 집 바로, 바로 집 근처에 이런 석촌호수 좋은 곳이 있는데도 제가 그동안에 어, 자주 이용을 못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여기 나와서 어, 피고, 어, 피곤한 몸을 예, 또 이렇게 심심을 달, 이렇게 달래고 정신을 가다듬고 하기에는 정말 좋습니다. 제가 앞에 영상에 어, 숲을 이 주변에 잘 석촌호수 주변에 잘 조성되어 있는 숲도 제가 앞에 시, 어, 영상을 송출해 드렸습니다. 아, 이거 방송을 제가 지금 이 조형물 같은 건데요. 이게 광고 조형물이에요. 광고 조형물인데 어, 정말 좋아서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어, 송출해 드리려고 이제 이제 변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제 공이 이게 공입니다. 이제 이게 계속해서 변합니다. 네. 한번 보세요. 정말 좋습니다. 예, 보시기에 영상을 보시기에 아, 꼭 지구가 이렇게 지금은 와, 뱅글뱅글 돌죠. 네, 아주 멋있습니다. 예.
아, 이런 거는, 예, 방송으로 한번 보실만 해요. 예. 그리고 이게, 어, 지금 실시간 방송으로 보내 송출해 드리기 때문에, 아, 굉장히 이게, 예, 아이디어가 굉장히 이게 조, 좋네요. 조형물에다가 이걸 광고를 이렇게, 예, 보시면은, 예, 안 보면은 아마 후회하실 거예요. 예. 이 영상은 지금 실시간 방송으로 제가 송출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 영상은, 예, 좀 남겨놔야 되겠네요, 이거는. 이게, 어, 영상이 남겨놓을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될 수 있나 없나를 제가, 어, 잘 모르겠는데요. 별도로 이거는 영상을 별도로 또 찍어야 되겠습니다. 실시간 방송 말고. 아, 저, 정말 좋네요. 아, 이 아이디어가 참 좋아요, 이게. 이게 사람이 많이 다니는 곳에 공원에 이렇게 좋은 영상 있는 거 사람들이 전부 다 바쁘니까 무심결에 다 지나가요. 다 보지를 못하고. 근데 와따 꼭 바다 속에 해저에 물고기가 꼭 움직이는 것 같잖아요. 예, 물고기가 이동하는 그러한 모습을 또 안 그러면은 상상을 해보면은 물고기가 이동하는 모습, 안 그러면은 해저 속에, 해저 속에도 이게 물이 바다 속 밑에도 물이 움직이잖아요. 예, 그, 꼭 그러한 이제 야구공으로, 예, 바뀌었네요. 야구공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제가 아까 오다가 잠깐 보, 보고, 아, 이제 테니스 공으로 바뀌었습니다. 아까 잠깐 제가 보고 나중에 다시 이것만 별도로 우리 시청자님들한테, 아, 농구공으로 바뀌었습니다. 시청자님들한테, 아, 이 영상을 한번 이렇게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내가 좀, 예, 촬영, 영상을 찍어놔야 돼. 이제 축구공, 골프공이죠.
아, 이제 롯데월드, 예, 롯데월드로 이제, 예, 영상이 또 바뀌었네요. 예, 회전목마죠. 네. 아, 이거는 무궁화 꽃인데요. 무궁화 삼천리 강산, 예, 그런 것을, 예. 아, 유월, 유월은 호국보훈의 달, 예. 유월은 호국보훈의 달이라고, 예, 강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궁화가, 예, 예. 이렇게, 어, 피곤한 몸도 좀 심신도 달래고, 아, 저 촬영하시는 분들도 많네요. 예. 그리고 정신도 좀 맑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현장에 나와서 산책, 예, 오늘 김문수 응원 산책 이렇게 하면서 이 좀 다니니까 막 이렇게 입맛이, 예, 밥맛이, 예, 좀 돌아오는 것 같아요. 입맛이 이렇게, 어, 밥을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 보니까, 예. 아, 또 다른, 다른 걸로 바뀌었어요. 저거는 십이장생, 예, 십이장생을 뜻, 에, 뜻하는, 어, 저거죠. 그림이죠. 아, 그리고 여기는 송파구. 예. 제가 석촌호수 여기 잠실에 석촌호수 근처에 살면서, 어, 맨날 애국운동 한다고 집회 현장만 매일같이 돌아다니니까 이런 좋은 곳도 있는데, 사실, 어, 다 누리고 살아야 되는데 저도 이거 제대로 못 누리고 살아요. 여기 송파구에 살면서도 참. 아, 앞으로는 조금 생각을, 스케줄을 좀, 음, 다시, 인생의 스케줄을 다시 좀 정비해서, 네, 아, 삶의 방식을 조금 계획해야 되겠어요.
지금 이게 시간이 지금 딱 맞아요. 지금 시간이 어 보면은 지금 시간이 보통 한 다섯 시부터 시작해서 한 일곱 시 반 전이 딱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아, 이 영상 볼만 하더라고요. 꼭 혹시 송파구의 잠실 석촌호수에 오시면은 이 조형물이 있으니까 네, 오셔서 네, 한번 직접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영상으로 우리 구독자님과 시청자님들한테 제가 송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와, 이게 이제 부, 태양을 뜻하겠죠. 저게 붉은 거는 태양. 예. 우리가 새해 신년에 동해에 가서 태양, 예, 불타오르는 태양을 보지 않습니까? 앞으로 우리 김문수 어, 대통령님 후보자님도 이렇게 떠오르는 태양처럼, 붉은 태양처럼 앞으로 이십이 대 예, 대통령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런, 아, 우리 또 윤석열 대통령님께서도 어, 이십이 대 대통령이 어, 될 수 있으면은 됐으면 좋겠네요. 빨리 우리 곁으로 돌아오셔서 네, 함께 윤 어게인 했으면 좋겠습니다. 김문수 어게인, 윤 어게인. 이제는 김문수 어게인, 윤 어게인. 아, 좋습니다. 떠오르는 태양처럼, 붉은 태양처럼 상당히, 와, 이거는 달인가요? 이거는 꼭 달 같으네요. 달은, 이게 달이 맞, 맞을 것 같아요. 앞에 게 태양이 있으니까 주로 달은 밤에 뜨는 달은 또 이렇게 뜨잖아요. 이런 색깔이잖아요. 아, 이거는 어, 지구의 모습을 그려놓은 건가요? 이게 이제 지구의, 이게 생각보다 영상이 기네요. 예, 이게 지구, 지구의 모습을 지금.
이거는 무슨 모습을, 예, 담은 걸까요? 많은 사람들이 다 바빠서 이런 것도 제대로 못 보고 가요. 종종 걸음으로 가기가 바빠요. 오늘은 우리 김문수, 예, 응원, 예, 산책 방송을 하는데 이게 설치가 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제가 이게 몇 개월, 몇 개월 정도 된 것 같으네. 내가 이게 한, 야, 그동안에 이 근처에 제가 안 왔, 안 왔다는 거잖아요. 예. 생각보다 영상이 기네요, 이게. 아, 영상 좋네요. 막 집회 현장에 가가지고 막 투쟁하고 싸움하고 그런, 그런 영상 찍는 것보다 이런 영상 찍는 게 훨씬 좋네요. 사실요. 아이고, 진짜 나라 살리자고 어, 생각하니까 그 애국 현장에 나가는 건데, 이제 십 년, 내일 모레면 십 년 동안 공식적으로 이 비공식은 십오 년 정도 됐어요. 진짜 나라 살리는 일 아니면은요, 가기 싫어요. 아이고, 거기가 뭐가 좋다고 하겠어요. 가고 싶은 마음이 있겠어요.
아, 이제 태양이, 예, 지기 시작하네요. 아까는 나무 그늘 쪽에서 태양이 쫙 빛이 들어왔는데, 예, 바람이 많이 부니까 반팔 입고 있으니까 날씨가 추운데요. 쌀쌀한데요. 해가, 해가 지니까. 달의 모습이죠, 이게. 꼭 달에, 예, 밤에 달이 뜬 것처럼. 아까는 태양이죠.
이 영상이 처음부터 시작해서 한 십오 분 정도, 예, 십오 분 정도 되는 영상인 것 같아요. 이게 전체를 다 보시려면은 십오 분 정도, 예, 십오 분 정도, 어, 영상이, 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아까 맨 처음부터 보여드렸잖아요. 예, 십오 분 정도, 예. 아, 오늘 우리 김문수 응원, 윤 어게인 응원, 예, 산책, 예, 방송, 방송을 하려고, 어, 제가 집이 이 근처에요. 잠실 석촌호수 요 근처에 사, 살아서 오늘 석촌호수 이 근처에, 어, 여러분들한테, 어, 산책, 그리고 운동할 수 있는 또 운, 운동할 수 있는 코스 이런 걸 조금, 어, 우리 김문수 대통령 후보자님 응원과 우리 윤 어게인, 어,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을 응원하기 위해서 오늘, 예, 오전에는 그동안에, 어, 사진 찍었던 거, 그리고 영상, 영상 찍은 거, 이런 거, 저런 거 다, 예, 영상 만들고 편집하고 하느라고 오전에 집에서, 어, 시간을 보내고, 오후에 잠깐, 예, 그런 걸 마무리 좀 지어 놓고, 어, 어제까지 힘들게, 예, 달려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몸도 좀 지치고 또 정신도 좀 다시 가다듬을 겸 해서 제가 이 저 석촌호수 바로 여기 잠실 근처에 살고 있어요. 맨날 집회 현장만 다니다 보니까 사실 이런 걸 송파구에, 예, 잠실 집 근처에 살면서 누리면서 살아야 되는데, 예, 그냥 매일 집회 현장에만 나가 있다 보니까 이런 걸 누리지를 못했는데, 오늘 우리 김문수 대통령 후보자님과 그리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 응원을 하고 또 마음도 좀 이렇게 좀 마음, 이렇게 마음도 다시 가다듬고 머리도 좀 맑게 하고 또 피곤했던 몸도 좀 이렇게 산책하면서 예, 건강을 좀 챙길 겸 싶어서 오늘 산책 방송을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영상은 이게 조형물인데요. 영상이 아주 좋아서 제가 특별히 이 부분만 예, 영상을 지금 송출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에는 내가 산책 그리고 좋은 숲도 제가 앞에 영상을 송출해 드렸는데요. 예, 지금은 이 이거 영상이 송출해 드리고 난 다음에 어, 다시 석촌호수 쪽으로, 이게 석촌호수 바로 옆에 있어요. 공원에 준비가 되어 있는 곳이라 나중에 직접 우리 어, 구독자님, 시청자님들 한번 잠실 석촌호수에 오실 일이 있으시면은, 이게 잠실에 오시면은 예, 동호가 있고 서호가 있는데 서호 쪽에 있습니다. 서호. 예. 아, 영상이 그점 다 된 것 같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보시면은 예. 예, 저기가 방이동 쪽, 예, 송파구청 쪽이 서호가 되겠습니다. 예. 좋네요, 영상이. 이 영상은 여기서 송출을 마무리 짓고요. 어, 그리고 다시 석촌호수에 들어가서 잘 조성되어 있는 공원을 제가 예, 실시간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여기서 송출을 마무리 일단 하고요. 다시 방송을 예, 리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